이런 분위기에 어떻게 설교를 해야 할지 심히 난감합니다만 짧게 우리 주님의 탄생과 또 기쁨에 대해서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본문은 미가서입니다. 미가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예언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기후의 변화로 인해서 각국이 아주 심각한 자연재해들을 많이 입고 있습니다. 자원의 고갈과 분배의 불균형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또 한 나라가 또 그 사회가 많은 문제들을 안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라와 나라 사이의 관계도 굉장히 중요한 문제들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지도자의 역할은 굉장히 중요하고 또 그 역할로 인해서 흥망성쇠가 갈린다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사람들은 늘 좋은 지도자를 얻기를 원합니다. 지식과 경험이 풍부하고 또 가슴이 따뜻한 그런 사람이 나라를 대표하며 국민들을 대표하기를 바랍니다. 또는 기업들은 손실이 없도록 잘 경영할 수 있는 유능한 인재들을 찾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각각의 은사대로 또 모양대로 주어진 그 은사들을 잘 사용할 수 있도록 목회자와 지도자들을 찾아 세우는 일들을 합니다. 바람과 소망은 모두가 같을 것입니다. 그러나 결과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즐겁거나 기쁘거나 또 행복하지만은 않습니다. 어떤 때는 참 실망스럽고 참담하기까지 합니다. 옛 어른들의 말씀에 인사가 만사다라는 말이 요즘은 참 더 가슴 아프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에 선지자 미가를 세워서 들려주신 말씀입니다. 아마도 기원전 579년경에 있었던 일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 파괴되는 사건과 또 그로 인해서 겪게 되는 어려움 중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입니다. 어느 날 미가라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말씀이 임했습니다. 그는 일어나서 기쁨이 넘치는 목소리로 이 말씀을 전했습니다. 작은 마을 베들레헴에서 새로운 지도자가 태어나실 것인데 그분은 온 세상을 평화로 다스리실 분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세계사나 역사를 공부하다 보면 지도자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가 있습니다. 잘 세워진 지도자 한 명이 나라를 부강하게 만들기도 하지만 또 한 명이 잘못 세워진 지도자로 인해서 나라가 멸망하기도 합니다. 유다와 이스라엘의 경우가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의 12지파가 솔로몬까지 하나의 나라를 이루었다가 두 나라로 쪼개집니다. 하나의 민족이 두 개의 나라로 상당한 기간을 보내게 됩니다. 결국 두 나라 모두 멸망하게 되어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 왕을 요구했을 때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사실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자신을 더 부강하게 해주며 다른 나라의 공격으로부터 자신들을 보호해 줄 것이라고 생각하고 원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사울이나 다윗이나 솔로몬을 비롯해서 모든 왕들의 공통점은 왕권을 강화하고 자신들의 산업이 더 부강하게 되었을 뿐 백성들의 삶은 피폐해졌습니다. 자신과 자신의 가정 그리고 산업을 지켜주기를 원했지만 그들은 군사가 되어서 전쟁에 나가야 했고 죽거나 혹은 다치기 일쑤였습니다. 전쟁이 끝난 평화의 시기가 다가왔습니다. 그러나 그 시간도 잠시 잠깐이었습니다. 백성들의 삶에 평화가 찾아온 것은 아니었습니다. 성전과 왕궁을 짓기 위해서 노역에 동원이 되었습니다. 자신이 수고하고 수확한 양식들은 세금으로 국가에 바쳐져야 했습니다. 이것마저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원만했던 소수의 왕일 때, 소수의 왕이 통치하던 바로 그때에만 가능했던 이야기입니다. 왕들은 백성들을 대표하는 사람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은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자신들의 책임과 의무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극히 소수의 왕만이 경건한 왕으로 섰던 것입니다. 왕들의 이야기에 가장 자주 등장하는 서술이 있습니다. 열왕기상 15장 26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 악한 왕의 통치기간 그 백성들의 삶은 고통과 좌절뿐이었습니다. 다윗의 계보라고 하는 유다보다 이스라엘의 경우는 더 심각하고 더 어려웠습니다. 미가 선지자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유다는 공격을 받고 황폐해졌습니다. 그들의 왕은 놀림거리가 되었고 모욕에 처해졌습니다.
슬픔과 고통의 때 폐허의 상황에 미가 선지자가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그가 기쁨의 소식을 전합니다. 새로운 지도자가 오실 것인데 그는 이전에 그 어떤 왕과는 비교할 수 없는 뛰어난 분이시라는 예언입니다. 이스라엘의 왕들은 침략자들에게 패하고 수치를 당하였지만 진정한 평화를 가져오지 못했지만 새로 오시는 왕, 평화로 온전히 다스릴 분이시라는 예언을 미가가 하는 것입니다. 그분은 이스라엘의 메시아로 오시는 분입니다. 미가 예언에는 이전에 어떤 왕도 갖지 못했던 몇 가지의 특징들이 있습니다. 새로운 통치자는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기준이나 가치로 판단되어지거나 선택되어진 인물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오시는 왕이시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들어 사용하실 때 때로는 전혀 예상하지 못한 환경에 있는 혹은 예상하지 못한 사람들을 사용하시는 것을 우리는 자주 목격합니다. 미가가 말했던 베들레헴은 하나님의 통치자가 나오기에는 너무나도 작은 지역이었습니다. 베들레헴이라는 지명과 에브라다라는 지명은 동일한 지명을 말합니다. 베들레헴은 떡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에브라다라는 열매를 많이 맺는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베들레헴의 옛날 이름입니다. 실상 베들레헴이나 그 전의 지명인 에브라다는 특별한 인물들이 나오지 않는, 특별한 인물들이 나온 적이 없는 시골과 같은 곳이었습니다. 그저 별 볼 일 없는 마을이며 예루살렘에서 가까운 작은 마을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 가운데 베들레헴은 새로운 지도자를 배출해내는 마을이 되었습니다. 새로 오시는 지도자, 하나님께서 보내주시는 메시아는 가장 낮고 천한 자리로 오실 것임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메시아가 오시기까지 백성들은 산모가 진통을 하는 것처럼 힘들고 괴로운 시간이 계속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 고통이 점점 강하여질 것입니다. 또 그 고통의 간격들이 점점 짧아질 것입니다. 그러나 그 후로 하나님의 백성이 회개하며 하나님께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날 것인데 미가의 예언으로부터 약 700년이 지난 후에야 비로소 출산의 날을 만나게 됩니다.
광야에 외치는 소리가 있고 메시아의 길을 예비하기 위하여 사람들은 회개하며 겸비하여 하나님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약속이 이루어지는 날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자가 작고 천한 마을 베들레헴 땅에서 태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분은 모든 사람들을 품으시기 위하여 가장 낮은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렇지만 메시아의 기원은 아주 놀라운 것이었습니다. 그의 근본은 상고와 영원이라고 말합니다. 그분의 시작도 끝도 알 수 없는 태초의 시간으로부터 오셨으며 그분의 시간은 영원이라는 것입니다. 새로운 지도자로 오시는 메시아는 바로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의 다스리심은 영원할 것이며 이 사실이 온 우주에 선포되어진 것입니다. 새로운 지도자는 바로 하나님의 성품을 갖고 계신 분입니다. 이전의 열조들에게 돌아간 그 어떤 왕들조차도 갖지 못했던 능력 있는 지도자입니다. 새로운 지도자, 메시아로 오시는 분은 목자로 오셔서 평강을 주신다라고 말합니다. 갈대아 우르와 하란을 떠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부르심 이전의 삶을 버리고 목자의 삶을 살아갑니다. 그는 떠돌이였습니다. 큰 무리를 이끄는 족장이었지만 그의 아들 이삭과 야곱과 그 후손들의 직업은 양과 염소나 또 혹은 짐승들을 기르는 목자들이었습니다. 가나안에 들어와서 농사를 지으며 살게 되었지만 여전히 목자의 삶을 버리지 못하고 살았던 민족이 바로 이스라엘 민족이었습니다. 미가 선지자 시대의 사람들은 목자가 그들을 인도하신다는 말을 들었을 때 크게 기뻐했을 것입니다. 그동안 그들을 다스리고 통치하던 왕들과는 전혀 다른 지도자가 올 것인데 목자로서 오시는 것입니다. 왕으로 통치자로 오시는 분이시지만 그 백성을 압제하거나 억압하며 백성을 거느리는 왕이 아니라 목자의 지도력을 가지신 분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목자가 양들을 위해 어떻게 하는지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목자는 양들을 안내하고 보호하며 필요한 것을 찾아 공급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새로운 지도자인 메시아는 참 목자의 역할을 수행할 것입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백성을 보호하고 지키며 먹이고 양육하며 인도하고 지도하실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목자는 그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실 것인데 여호와의 능력과 여호와의 이름의 위엄으로 이 일을 감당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목자의 이끌리심을 신뢰하고 따를 것입니다. 미가서 5장 4절은 말합니다. 그들이 거주할 것이라. 이제 그가 창대하여 땅 끝까지 미치리라 말씀합니다. 새 지도자의 권능은 이스라엘에게 안전과 견고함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목자는 땅 끝까지 알려지실 것입니다. 세상은 두려워 떨 것이며 그의 백성은 평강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영원토록 누리게 될 것입니다. 어두움의 시대, 불안한 시대를 살아가던 미가 시대와 어두움의 시대, 불안한 시대를 살아가던 예수님이 오셨던 바로 그 시대와 어두움의 시대, 불안과 좌절의 시대를 살아가는 바로 현재의 저와 여러분들에게 오늘 미가는 동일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위로와 평강을 전합니다. 여전히 세상의 왕을 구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세상의 물질적인 풍요로움과 권위와 높아짐을 끝없이 갈구하는 것이 어쩌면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었습니까? 우리의 현재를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한국의 교회와 성도들이 구하고 늘 탐하던 물질적인 풍요는 사실 목자가 주는 꼴이 아니었습니다. 사실 하나님이 주셨던 꼴이 아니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나와 나의 가정을 지켜줄 만한 것은 세상의 권력과 그 어떤 욕심의 결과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결국 그러한 것들은 미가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착고를 채워서 노예로 끌고 갔던 것처럼 예수님의 시대에 속국으로 로마의 압제를 당하는 백성으로 삼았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도 동일하게 세상과 물질의 노예로 끌고 갈 뿐입니다. 우리가 기다리는 진정한 지도자요 메시아는 여호와의 능력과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의 위엄을 의지하며 우리를 다스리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이 우리의 목자가 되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도 목자 되시는 예수님께서 사랑스러운 음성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십니다. 그 음성을 듣고 겸비하며 거룩한 자녀로 주님의 남는 자가 되시는 여러분, 예수님의 영원한 인도하심을 받게 되심을 축하드립니다. 그분의 통치 아래에 있음을 축하드립니다. 그분의 보호와 위로와 평강의 주인공이 되심을 축하를 드립니다. 성탄의 기쁨은 세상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기쁨이 아닙니다. 목자의 음성을 기뻐하는 그분의 자녀들에게 주어지는 기쁨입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즐거워하며 그분의 인도하심 안에 평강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성탄의 메시지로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